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유병장수를 준비하는 중장년의 여섯 가지 지혜라는 주제를 제가 이제 건강다이제스트 이천십칠 년도 팔월 달에 칼럼으로 실렸던 내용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표지 제목이 재밌습니다. 괴롭지 않은 삶으로, 제약도 없는 삶으로. 무병장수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왜 박민수 원장 구태여 이제 유병장수라는 이야기를 할까? 뭔가 나쁜 뜻은 아닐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죠. 제가 많은 이제 대중건강 강의에서 이야기할 때 이 세 가지 길을 이야기합니다. Y축이 삶의 질이죠. 얼마나 건강하고 얼마나 행복하고 그 다음에 얼마나 재밌게 사느냐. 그래서 항상 제가 건강과 재정 그리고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X축은 양적인 개념이죠. 얼마나 오래 사느냐의 개념인데, 제가 이제 평균 수명은 점점 늘어날 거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남자 구십오 세, 여자 백 세까지는 사는 시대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Y축이 중요한 거죠. 가장 바람직한 길은 구구팔팔 이삼사죠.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자기의 신체 기능, 삶의 질을 잘 유지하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갱년기가 지나면서 죽겠다 죽겠다 굉장히 힘들게 삽니다. 그러지 않은 분들 중간의 길이 그럭저럭 삶인데, 그렇다면 저는 이제 그럭저럭 삶과 구구팔팔 이삼사, 구구팔팔 이삼사의 삶을 삶은 좋겠지만 그게 아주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길이라고 한다면, 물론 이제 이 길을 끊임없이 지향을 하고 목적을 해야지 이 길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 중간점의 길, 유병장수. 그래서 자질구레한 병들은 있지만 그 병들을 조기에 잘 발견하고 그 병이 자기를 해치는 큰 병이 되지 않도록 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죽겠다 죽겠다의 삶, 그럭저럭의 삶이 아니라 구구팔팔 이삼사의 삶으로 가까이 가는 가장 중요한 유병장수의 삶, 제약도 없는, 괴로움도 크게 없는 그런 삶을 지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지혜를 제가 말씀드렸죠. 유병장수의 필수조건은 일단 조기 사망 방지죠. 조기 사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기 사망의 위험에 걸리기 쉬운 사람들 살펴보면 경제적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 항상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너무 모험을 하거나 잘못된 투자를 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그리고 자녀들이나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적절하게 분배를 하는 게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의 노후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자산적 개념을 잘 장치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불합리한 정보나 왜곡된 정보 수용자, 잘못된 건강정보에 따라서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겠죠. 결과 중심의 사고나 완벽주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을 수가 있겠죠. 중독적 성향이 강하거나 중독을 즐기는 사람들이 또 결국에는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내 몸의 미래에 대해 예측을 하지 못하는 자, 그리고 지나치게 이제 건강을 과신해 가지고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않는 사람들도 위험하겠죠. 이런 부분들을 주의해서 조기 사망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유병장수의 가장 큰 적은 중독과 과로입니다. 과로한 사람들은 항상 자기의 에너지를 다 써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중년 과로의 징후를 좀 살펴보면 전에 비해 같은 일을 해도 능률이 떨어지거나 비슷한 성과를 내지 못한다. 기억력이나 집중력에 장애가 있다. 잠을 많이 자도 개운하지가 않다. 특정 질환은 없지만 여기저기가 아프다. 운동을 하고 나면 예전에 비해 부쩍 피로하다. 이 중에 하나 이상 해당이 된다면 과로를 의심해야 됩니다. 그럼 바로 휴식 전략을 써야 되겠죠. 빈둥빈둥 되거나 조금 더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늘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중독의 부채질하는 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나쁜 생각의 번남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끌어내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생각 중지 훈련입니다. 그래서 생각 중지 훈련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다른 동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눈을 감는 순간 훈련된 사람들은 바로 생각이 끊어집니다. 나쁜 생각을 끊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은 생각 자체를 아예 한번 스탑시켜버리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단골 의사와의 의료분업 시스템을 확립해라. 그래서 단골 주치의를 반드시 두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주치 시스템이 조금 미약한 부분이 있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자주 가는 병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자기의 건강 상태를 잘 알고 맡길 수 있는 단골 의사를 둔다면 그 의사로부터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의사 등의 내 몸 전문가와 지속적인 교류를 가지기 바란다. 이는 바른 의료 사용과 직결되기도 합니다. 건강을 인생 목표로 생각하고 내 몸과 지속적으로 대화하라. 내 몸과의 대화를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하죠. 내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겸허하게 잘 받아들이고 그리고 내 몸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늘 내가 지금 몸에 해로운 생활 습관은 없는지 살피는 내 몸 파수꾼의 임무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건강 성공자들은 끊임없는 내 몸 성찰, 내 몸과의 의사소통, 내 몸에, 내 몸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있으면서 내 몸에 대해서 진정으로 성숙하게 배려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중독과 과로가 우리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적이고, 중독과 과로에 우리가 묻혀있다 보면 내 몸에서 보내는 내 몸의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그리고 내 몸이 진짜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낼 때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그 시기를 놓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에너지의 십 퍼센트는 항상 남겨두어야 됩니다. 아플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춘 한국의 중장년에게 중요한 마음자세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최악의 경우에 대한 대비이다. 중장년의 최악의 경우에 대한 진정한 예비는 갑작스러운 건강상태의 악화와 질병에 맞설 수 있는 에너지를 비축하는 것이다. 이것을 저는 내 몸 비상금이라고 일컫습니다. 내 몸 비상금은 위기시 내 몸을 위해 집행할 수 있는 실질적인 재정적 여유를 뜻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내 몸에 든 생체 에너지의 비축분을 의미합니다. 내 몸에 생체 에너지가 남아있으면 아주 큰 병이 닥치거나 위기상황에 회복력을 발휘해서 최악의 경우를 방지하거나 그것을 조기에 멈추게 됩니다. 내 몸 비상금은 휴식과 머리 downsizing을 통해서 조성됩니다. 요가나 명상, 생각중지훈련과 같은 방법을 통해 지나치게 커진 머리, 어떤 목표에 너무 집중하는 거죠. 사실 건강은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되는데 건강이 내 몸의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되는 순간 우리는 불행의 길에 빠지죠. 커진 머리를 downsizing하는 것이 가장 실천하기 쉬운 방법입니다. 점심 식사 후 삼십 분은 신체 활동에 배정하는 운동의 생활화, 운동의 일과표, 운동을 또 생활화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음식 섭취에 대해서 끊임없이 주의를 하고 허리 둘레, 체지방률 이 부분들을 잘 유지하면서 내 몸의 에너지를 남겨놓을 수 있도록 유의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그리고 여섯 번째, 건강검진을 두려워하거나 게을리하지 마라. 이게 최악의 경우에 대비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건강검진만 제대로 받아도 아까 제가 제일 불행한 사태라고 했던 조기 사망, 조기에 또 건강을 잇는 것들을 최대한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 내 몸 십 퍼센트 투자의 가장 현실적이고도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건강검진이다. 그래서 이십 대는 기본적인 건강검진, 삼십 대는 기본검사 더하기 특화검진, 사십 대 이후는 암과 관련된 전문검진, 육십 대 이후는 노화를 방지할 수 있는 이런 검진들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유병장수를 준비하는 중장년의 여섯 가지 지혜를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얼마나 실천하고 계신지 잘 살펴보시면서 오늘 이 중에서 자기가 놓치고 있는 것이 있다면 다시 한 번 더 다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 박사 티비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